이 제품은 쿠킨 터보3 인덕션 전기레인지 1구입니다. 이 제품은 2000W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세라믹 글라스 상판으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어린이 잠금 기능과 자동 용기 감지 시스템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온도 조절은 9단계로 가능해 다양한 요리에 적합하며 크기는 32 곱하기 26 곱하기 4.5cm로 컴팩트의 주방에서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. 또한 고강도 상판 덕분에 쉽게 청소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가스 연소 없이 전기를 사용하므로 환경에도 좋은 선택입니다. 쿠킹의 편리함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이 인덕션 레인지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테팔 에브리데이 슬림 인덕션 1구입니다. 이 인덕션은 최대 출력 2100W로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며 용기 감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라믹 상판으로 구성되어 세척도 간편합니다. 또한 전원 차단 기능과 타이머 설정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조리가 가능합니다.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직관적인 터치식 제어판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가성비 좋은 이 제품은 주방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필립스 고화력 인덕션 레인지 1구 모델 HD4911/82는 2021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자가 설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이 주방에 잘 어울리며 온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소비 전력은 2100W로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최저 기준을 만족합니다. 특히 과열 방지 자동 전원 차단 시스템과 같은 안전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크리스탈 라이트 세라믹 글라스 패널 덕분에 세척 또한 용이하여 관리가 편리합니다. 필립스 제품답게 품질도 뛰어나며 가정에서 또는 캠핑 시에도 활용하기 좋은 인덕션 레인지입니다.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